여러분 안녕하세요. 혼자 다 아는 남자 혼다입니다. 오늘은 기원전 육 세기 말에 펼쳐진 스키타이와 페르시아 제국의 결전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스키타이의 여왕 토미리스와 페르시아 아케메네스 제국의 태조 키루스의 대결입니다. 두 지도자의 대결은 헤로도토스의 역사 일 권 마지막 부분인 이백십사 장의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요르디아스도 고트족의 기원 및 습속이라는 책에서 토미리스에 대한 이야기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역사가들의 기록에 남아있기도 하고 또 흥미로운 부분이 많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두 지도자의 대결을 다루기에 앞서서 예전에 다뤘던 키루스의 페르시아 제국 수립기에 대해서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루스는 오늘날의 이란 북서부인 메디아 왕국의 안샨 지방에서 군소 세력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오백오십사 년에 내란을 일으켜가지고 불과 오 년 만에 메디아 왕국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빼어난 전술로 현재의 터키 지방인 리디아 왕국을 공격해서 정복한 데 이어서 정략으로 바빌로니아까지 분열시켜가지고 정복하면서 페르시아와 아랍 지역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 다음에 비로소 키루스는 자신의 제국 동북부에 위치한 스키타이의 일파인 마사게타이족의 정벌에 나섭니다. 이 정벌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 침공의 목적은 타국을 침공해서 그 나라의 인적이나 물적 자원을 흡수해가지고 몸집을 키웠던 이전 정복과는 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은 스키타이가 활동하던 권역은 농업 생산성을 뚜렷하게 증대할 수 있는 그런 비옥한 지역이 아니었을 뿐더러 유목 세력의 전력을 흡수해서 기병 전력을 양성하려는 의도라고 보기에는 이미 메디아와 리디아를 점유하면서 다수의 기병 전력을 확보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들보다는 제국의 이권을 북방 유목 세력으로부터 지켜내겠다는 그런 의도였을 개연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선 정주지에 대한 약탈의 위협을 해소하는 그런 차원이 있을 거고요. 더 근본적으로는 동서무역의 이권이 달린 문제이기도 했습니다. 길게는 기원전 십 세기부터 이미 유라시아 대륙에서 동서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다가 실크로드, 통칭 비단길이라고 하는 동서무역로가 그림에 보시는 것 이상으로 다양한 루트로 형성되게 됩니다. 이러한 동서교역로에서 페르시아 동북쪽의 주요 무역 거점인 메르브 혹은 쿠미스 지역은 당대 아케메네스 제국의 영향권에 있으면서도 넓게는 북방에서 스키타이의 위협과 입김이 미칠 수 있는 지역이었습니다. 스키타이는 일 차원적으로는 해당 지역을 출입하는 상인을 약탈하고 더 발전적인 차원에서는 무역의 안전을 보장하는 대가를 요구하거나 거기서 더 지능적으로 직접 유통과정에 개입해서 이권을 챙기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키타이가 동서무역에 적극적으로 개입했을 것으로 보이는 근거는 카스피해 동쪽에 아티라우 쪽으로 이어진 부수적인 교역로가 존재한다는 측면입니다. 명백히 북방 유목 세력의 권역이기 때문에 이 루트로 이동하는 상인으로부터 이익을 독점하면서 어느 정도 돈맛을 보기 시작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돈맛이 제법 괜찮다고 생각한 스키타이가 남방으로 이권을 확대했을 그런 개연성이 있습니다. 어쨌든 페르시아 입장에서 가장 시급한 거는 스키타이의 위협을 없애는 건데요. 키루스는 본격적으로 군사적 행동에 나서기 전에 먼저 외교적으로 상대를 떠보게 됩니다.
당대 마사게타이족의 지도자인 토미리스는 이전에 죽은 마사게타이족 왕의 아내였습니다. 키루스는 상대의 지도자가 여성이라는 점을 이용하기로 하는데요. 그건 바로 남편이 없는 토미리스에게 구혼을 한 겁니다. 이거는 흉노의 묵돌이 한고조 유방의 사망 후에 유방의 아내인 여후를 희롱한 것과 비슷한 상황인데요. 상대 세력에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상대를 흡수하려고 한 그런 암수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떠보기는 토미리스에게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역효과가 발생하는데요. 토미리스가 이 요청을 단호히 거부하면서 두 세력 사이에는 적대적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아마 키루스도 적이 응하지 않을 거라는 점을 어느 정도 인지하면서도 자기 세력에 대한 자신감을 바탕으로 혹시나 상대가 걸려들지 몰라서 던져본 그런 수이자 일종의 도발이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결국 토미리스에게 자신의 제안을 거절당한 키루스는 토미리스와의 대결에 나서게 됩니다. 키루스는 토미리스를 굴복시키기 위해서 자신이 직접 나서는 친정을 감행하게 되는데요. 이후 북상에서 아락세스강, 현재의 아라즈강 동북쪽, 그리고 이세도네스 부족의 맞은편에 있는 마사게타이족의 본거지인 히바 지역으로 친정을 떠나게 됩니다. 북진하는 키루스 이 세를 가장 먼저 막아선 것은 아락세스강이었습니다. 키루스는 즉시 강을 도하할 다리나 뗏목을 만들고 동시에 정찰 엄호용 망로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역시 강을 사이에 두고 대치하는 만큼 강을 무사히 도하하는 게 전쟁의 핵심인 상황이었습니다. 적이 버티고 있는 상황에서 대책 없이 동항했다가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때 토미리스는 키루스의 속마음을 알아채고 이번에는 자신이 도발을 시전하게 됩니다. 그 도발은 페르시아가 선공을 가할 거면은 우리가 강에서 삼 일 거리만큼 물러나 있을 테니까 안전하게 건너와라. 아니면 우리가 갈까? 그러면 너네가 강에서 삼 일 거리만큼 물러나라. 그럼 우리가 넘어가겠다. 이런 식으로 제안을 하는 거죠. 토미리스의 이야기는 속셈이 따로 있긴 했지만 키루스가 솔깃해할 만한 영리한 제안이었습니다. 키루스 입장에서는 친정까지 한마당에 체면상 기동성 좋은 적군을 아군 영토로 들여가지고 위험을 초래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키루스는 이런 입장과 군의 사기를 고려해서 대체로 적지로 들어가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고 위험성이 어느 정도 제거된 상태에서 도하할 수 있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자신의 첫 번째 문제가 수월하게 해결된 겁니다. 키루스 이 세가 강을 건너기로 하니까 토미리스는 약속대로 군을 삼 일 거리만큼 뒤로 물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양군의 본격적인 수싸움이 시작되게 됩니다. 여기서 본래 리디아의 왕이었지만 키루스에게 항복한 크로이소스가 책략을 내게 됩니다. 적의 선진에 있는 지휘관이 토미리스 여왕의 아들인 스파르가피세스인데 그를 시험해보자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페르시아의 본군은 배수의 진을 치되 방진을 잘 갖추고 후방에 머무르면서 하루 정도 거리에 소수의 페르시아 선발대를 주둔시키고 거기에 산에 진미하고 포도주를 잔뜩 쌓아두자고 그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키루스는 이 제안을 수락합니다. 피가 끓고 공명심에 불타던 토미리스의 아들인 스파르가피세스는 단숨에 페르시아군의 선진을 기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부대는 키루스의 부대가 남긴 포도주와 음식을 발견하는데요. 그러면서 키루스와 크로이소스가 남긴 그들의 노림수의 시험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술 한잔의 함정, 음주운전자의 심리에 빠져들게 됩니다. 내가 서전에서 승리도 했는데 술 한잔을 못 이기겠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포도주를 마시다가 어느새 정신없이 취해버리는 건데요. 특히나 스파르가피세스의 군대에게 익숙한 발효된 저주로 만든 술이 아닌 낯선 포도주까지 잔뜩 마시다 보니까 대부분의 인원들이 잠에 빠져들게 됩니다. 당시의 스키타이 부족은 발효된 저주로 만든 술에 대마를 타가지고 마셔가지고 훨씬 더 몽롱한 상태에 빠져들기도 했는데요. 아마 이때도 그런 술까지 섞어 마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페르시아군은 이걸 노리고 있었던 만큼 속수무책으로 취한 마사게타이족의 군대를 기습합니다. 그리고 토미리스의 아들인 스파르가피세스는 키루스의 암수에 속아가지고 생포됩니다. 키루스에게 아들을 납치당한 토미리스는 예상 밖의 한 방을 맞고 어머니로서 호소합니다. 아들을 아무 대가 없이 돌려주게 되면은 이곳을 떠날 수 있게 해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지만 아들을 돌려보내지 않으면은 자신들이 숭배하는 천신인 태양신의 이름으로 실컷 피맛을 보여주겠다. 이렇게 맹세합니다. 키루스 입장에서도 굳이 적에게 독이 바짝 오르게 할 필요가 없을 거고, 페르시아도 관용정책을 표방하고 있는 만큼 굳이 포로를 해할 생각은 없었을 겁니다. 이때 페르시아의 분위기를 눈치채고 포로인 스파르가피세스가 키루스에게 자신을 묶은 밧줄을 풀어줄 것을 애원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키루스도 상대를 너그럽게 대하고자 자연스럽게 그 요청을 들어주게 됩니다. 하지만 스파르가피세스는 포로 상태로서 아군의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였는지 아니면 부끄러움 때문이었는지 포박을 풀어주자마자 순식간에 자살해버리고 맙니다. 키루스는 크게 당황했지만 이미 물은 쏟아진 후였습니다. 이제 조용한 상태에 양군의 대치가 깨지게 됩니다. 머지않아 폭풍이 불어닥치는데요. 사정이야 어떻든 간에 결국 적에게 자식을 잃고 광분한 토미리스는 페르시아군의 군영으로 진격하게 됩니다. 이후에 대치한 양군이 벌인 전투는 헤로도토스의 묘사로는 그리스인이 아닌 사람들끼리 벌인 전투 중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라고 묘사되는 격전이었습니다. 하지만 헤로도토스는 전투의 아주 구체적인 상황까지 기록으로 남기진 않았는데 다만 충격적인 전투의 결과만큼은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치명적 결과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은 토미리스 전쟁의 여신이라는 영화로 묘사된 바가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당대 전력과 역사적인 배경을 바탕으로 치열한 격전 과정에 대한 제 추정과 결과를 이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영화에서 묘사한 전투 장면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군의 포진은 기존의 양군 주요 전력 구성에 비춰서 대략적으로 추정이 가능합니다. 양군 모두 중앙과 좌우익의 구성으로 나왔을 가능성이 큰데요. 스키타이의 병종 전체는 다수의 경기병, 그리고 일부 근접전기병 위주의 구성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병과 중에서 상대적으로 중앙에는 근접기병 구성이 많았을 거고, 좌우익은 경기병 구성이 다수를 이뤄서 기동성 있게 적의 좌우 측면을 협공하려는 그런 전략으로 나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페르시아는 역시 좌우익에 경기병과 중기병 전력, 그리고 중앙에는 수비형 고정 전력이 분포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모탈을 중심으로 방패와 단창을 장비한 보병의 방진이 중앙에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들은 경기병의 궁시를 방어하고 중기병의 돌격에 대응해서 본진을 방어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앞열에 있는 보병 방진이 엄호하는 상태에서 궁병과 후열에 있는 보병들이 적의 궁기병에 활로 응전하는 그런 구성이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방진 내에 시야 확보와 높은 곳에서의 반격을 위해서 망루를 건설하기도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투가 시작하면서는 스키타이부터 움직였을 가능성이 큰데요. 우월한 기병 전력과 지형 파악이 완벽한 홈그라운드의 이점을 살렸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형 파악까지 완벽한 만큼 압도적인 기동성의 우위를 살려가지고 마사게타의 궁기병이 먼저 대열을 넓히면서 페르시아군의 전열을 에워싸려고 했을 겁니다. 페르시아군에 있어서 머리는 누가 봐도 중앙에 있는 본진이었죠. 보병대와 그 엄호를 받으면서 기병에게 반격을 가하는 궁병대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머리를 공격하기 전에 팔다리인 페르시아의 기병대 양익을 무력화하려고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페르시아의 기병대를 압도함으로써 전면과 좌우에서 협공하는 모양새를 만들어가면서 어찌 보면은 마무리라고 할 수 있는 중앙군과의 근접전 이전에 페르시아군의 피해를 누적시키기 위한 그런 선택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페르시아군이 스키타이군에 따라서 대형을 넓히지 못하게 되면은 페르시아로서는 전군이 스키타이의 경기병에 포위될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기병에게 포위되게 되면은 아무리 방어 능력이 출중한 중앙의 방진이라도 빠르게 기동하는 스키타이군에 의해서 측면과 후방으로 공격을 받게 되면서 그들의 화살 공격에 노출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방어가 취약한 궁병뿐만이 아니라 방진을 치고 있는 보병의 방패 사이로 얼굴이나 팔다리에 화살이 꽂히기 시작하면서 부상병들이 속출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부상병들은 방진을 유지할 수가 없어서 결국에 진영 곳곳이 무너지면서 이게 진영 전체의 붕괴로 이어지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되고, 이후에 마사게타이의 근접기병이 무너진 방진으로 돌격하면서 전투가 완전히 기우는 살육전이 전개될 수 있었다는 것을 페르시아의 키루스도 인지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페르시아군의 기병은 자신들을 에워싸려고 하는 스키타이의 기병 대열을 좌우로 따라가면서 자신들도 대열을 넓히게 됐을 겁니다. 그리고 페르시아군 또한 우수한 메디아의 궁기병을 활용해서 응전하기 시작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당대에는 근접기병의 다수가 투창기병에 가까웠는데요. 이런 당대의 중기병들도 적과 접전을 벌이기 시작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아주 특이한 기책이 나오지 않는 한 두 기병 간의 힘싸움에서 페르시아군의 기병은 스키타이의 주무대인 카스피해 동부의 평원에서 질적인 열세를 보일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차츰 페르시아 기병을 상대하고도 남는 스키타이의 잉여 기병 전력이 생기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전력들이 궁기병 전력을 중심으로 페르시아 중앙에 방진을 해체하기 시작했을 겁니다. 이후에 스키타이 중기병도 많이 대열이 무너지기 시작한 페르시아의 중앙군으로 침투하면서 적군을 교란시키고 패주병력까지 추격해가지고 괴멸하는 대승리를 거뒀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헤로도토스가 아주 치열한 전쟁이었다고 기록한 만큼 열세에 몰린 페르시아군의 운명은 처참하고 가혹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처참하고 가혹한 운명은 키루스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키루스는 주변 세력을 제패하고 제국을 성립한 황제이면서도 전사를 하고 만 건데요. 토미리스는 이걸 알고 온 사방을 뒤져가지고 키루스의 시체를 찾아내게 됩니다. 그리고 태양신의 이름으로 실컷 피맛을 보여주겠다는 자신의 맹세대로 가죽 부대에 사람의 피를 잔뜩 담은 다음에 키루스의 머리를 거기에 담그게 됩니다. 그리고 사망한 키루스의 머리를 조롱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놈이 더러운 수를 써서 내 아들을 사로잡아 결국 죽게 만들었으니 나는 경고했던 대로 네 놈의 대가리를 피에 절여주겠다.
영화에서도 결말은 같지만 몇 가지 묘사가 좀 다른데 그 점에 대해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루스가 토미리스의 남편과 아들을 페르시아로 초대해가지고 그들에게 술을 먹인 다음에 부자를 모두 한 번에 살해했다고 묘사하는 그 점이 다른데요. 이건 토미리스의 분노와 복수심을 극적으로 최대화하기 위한 그런 변형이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영화에서는 스키타이의 기병이 진영을 좌우로 넓히면서 페르시아군을 교란했다는 점은 비슷하지만 스키타이의 주력이었던 궁기병 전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는다는 점이 좀 의아하게 느껴졌던 대목이었습니다. 그리고 페르시아군이 좌우로 상계하면서 중앙의 방비가 약해진 틈을 타서 철제 갑옷으로 무장한 스키타이의 중기병 결사대가 페르시아 보병의 방진을 돌파하는 그런 장면의 묘사가 있는데요. 물론 스키타이 측이 페르시아 측의 중기병인 카타프락토이와 유사한 특수병과를 편성했을 가능성이 없진 않지만 다만 정작 페르시아군에서는 그들의 주력 기병 중에 하나였던 카타프락토이와 같은 그런 기병 전력이 묘사되지 않고 그들의 활약이 조명되지 않은 점이 좀 어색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키루스가 전사했다는 서사는 워낙에 충격적이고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크세노폰은 키루스는 전사한 게 아니라 침대에서 평화롭게 죽었다고 전했고 그 외에 다양한 키루스 죽음에 대한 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키루스의 죽음은 워낙에 인상적인 이야기다 보니까 오페라나 다양한 작가들의 그림으로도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스키타이와 페르시아의 격돌, 토미리스 여왕의 복수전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사실 이 이야기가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가정을 해도 스키타이군이 침공받았을 때 그들이 보인 일반적인 전투 방식과는 꽤 거리가 있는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키타이와 페르시아 제국의 대결은 이 한 번에서 그치지 않고 다시 이어지는데 이 시기의 스키타이 전략이 보다 일반적인 그들의 침공 대응 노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후에 짧은 방송으로 요약하면서 스키타이에 대한 이야기는 마무리 지으려고 하고요. 이후에는 보다 흥미로운 소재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쭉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흥미롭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가지 이야기 남겨주시면 최대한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 방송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